안녕하십니까, 심짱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비거리를 늘리고자 또 장타 김영구 프로님을 모시고 또 이 자리를 또 마련했습니다. 음, 비거리를 제가 사실 이 지금 편을 많이 좀 찍었어요. 여러분들의 저 그 비거리를 좀, 어, 늘리고자 하는 여러 편을 좀 찍었는데요. 이 시간에 지금 요 편은요, 서론을 좀 빼겠습니다. <laughs> 서론을 좀 빼고 바로 좀 들어가겠습니다. 좀 내용이 좀 점점 길어져요. 이렇게 뭐 그 무슨 시상식에 앞에 멘트 뭐 넣듯이 또 길어지네. <laughs> 자, 자, 프로님, 뭐 비거리를 다 늘리고 싶어 하죠, 모든 분들이.
<laughs> 네. 네. 네.
이 시간에 뭘 하면 좀 어떠한 또 팁이 좀 있을까요? 뭘 하면 좀 비거리가 좀 늘까요?
네. 공개에 대해서 제일 많이 알려진 체중 이동을 어떻게 연습할 것이냐.
네네. 어떻게 연습할까요? 체중이동. 사실 많은 분들이 그 김영구 프로님의 그 장타 치는 비결에서 체중 이동에 대해서 상당히, 상당히는 아니고요, 갸우뚱하시는 분들이 꽤 많고 저도 갸우뚱하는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네.
체중 이동을 상당히 과하게 가고 과하게 와야 된다라는 파트가 어, 우리가 알지 않았던, 알지 않았던, 하지 말아야 될 것 같은 듯한 느낌이 좀 받긴 받았죠. 그 부분에 대해서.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을 좀 더 명확하게 해줄 건가요? 아니면
네, 그렇죠. 어, 그러니까 적절한 예를 들어서 이해가 빠르도록 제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네. 결론은 그래도 체중 이동을 해야 된다.
네, 어, 필수예요.
<laughs> 필수예요?
<laughs> 예.
자, 자, 한번 보여주세요. 그럼.
네. 그러니까 이제 생각하는 체중 이동이 사실 과장되거나 과하기는 한데, 이제 그거는 이제 반대 예를 들면 너무 뭐 체중을 반대로 가거나 리버스 피봇처럼, 아니면 체중 이동을 하고 싶은데 많이 못했던 사람들에게 보다 확실하게 체중 이동을 알려드리기 위한 방법입니다.
네. 네, 한번 알려주십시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제 다른 구기 종목 보면은 우리가 이제 오른손잡이라서 오른손으로 공을 던지거나 오른발로 공을 찰 때 하는 그 결정적인 순간을 우리 골프의 임팩트라고 딱 대비해 보면요. 축구에서 슈터가 슛을 때리기 전에 공 바로 옆에다가 발을 강하게 디디고, 우리가 이게 왜 골프 스윙할 때 왼발이겠죠? 바로 여기다가 체중을 실어 놓고 타격, 허리를 이용해서. 네, 그 부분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체중을 이동해서 타격.
다겠죠. 저도 그 얘기 많이 합니다.
네. 네.
임팩트 때 공 차는 느낌으로 임팩트 하라는 얘기 참 많이 합니다.
네.
그러면 상당히 자연스럽게 모양이 나오죠.
네.
네.
네. 그 다음은 이제 요거는 보다 확실한데 조금은 그 이렇게 오해들 하시더라고요. 야구를 자꾸 대입을 해보면은 야구의 타자를 자꾸 보고 이렇게 찾으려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야구의 투수를 보고 찾는 편인데요. 투수가 쓰는 사이드암 투수가 쓰는 이 오른팔 요것과 그다음에 투수가 이렇게 공을 던지려고 체중 이동 하고 나서 이동 후에 던지는 거, 요 부분.
네.
저도 타사에 대한 비유를 많이 하는 사람인데 투수에 대한 <laughs> 비유를 하는 거예요. 어, 예.
네, 네, 예. 투수가 체중 오른발에 실었다가 왼발 던지기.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프로님이 체중 이동에 대한 중요성을 좀 얘기를 하셨죠.
네. 예, 그래서 요것과 굉장히 흡사한 모양이 드라이버로 해보면은요, 이제 요 부분이죠. 그러니까 어드레스. 그래서 야구가 투수가 하듯이 오른발 하나 스텝, 그 다음에 때릴 때 이 왼발을 다시 스텝, 체중 이동, 임팩.
이거는, 이거는 김혜연 프로, 김혜연 프로가 하고 있는.
네, 그러니까 김혜윤 프로님이 실제 투어에서 쓰는 투 스텝, 두 발을 움직이는 스텝 스윙.
그렇죠.
네.
그거는 이제 그렇게 많이 하고 하시는 분은 없죠. 그걸 하는 사람은 좀 어, 있기도 하, 하겠죠. 우리가 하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 결론은 그것, 그거와 동일하다라는 얘기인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이해는 지금 우리 그동안 했던 이런 어드레스에서 체중 이동이 원활히 안 됐던 사람은 김혜연 프로님이 하시듯이 다리를 모으고 하나, 순서는 체중 이동 먼저, 이제 테이크백 시작, 그다음에 백스윙 top 다 올리고, 그다음에 시작하기 전에 발부터 체중 이동 먼저 임팩트, 이렇게.
아. 네. 야, 요렇게 얘기를 하니까 사실은 프로님이 그 전에 얘기했던 좀 뭐랄까 과장된 체중 이동이 약간은 이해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예.
약간. <laughs> 약간. 왜냐면 좀 과장하게 우리는 머리를 움직이지 말라고 배웠는데 머리가 움직이게 되나요?
네, 상당히 또 움직이게 돼요.
움직이게 되네요. 그래요. 움직이게 되네요. 예, 그러네요.
네, 맞아요.
그 한번 그 스윙으로 한번 김혜연 버전으로 좀 한번 프로 버전으로 한번 쳐주세요.
예, 어드레스 하나, 둘.
그러네요. 그러네요. 머리가 안 움직일 수가 없는 부분이기도 하네요.
네, 네, 이 부분은
네. 어우.
요렇게 타이밍.
한번 좀 쳐주세요.
네.
예. 어우. 요렇게 타이밍.
<laughs> 네.
좋네요. <laughs> 제가 사실 요 파트에서도 음, 부가 설명을 좀 뭐 제가 감히 좀 하면 사실은 체중 이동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할 때 가는 거가 있습니다. 분명히 있지만 머리가 움직이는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 그 임팩트 순간에는 역시나 역시나 보시면은 보시면 제가 정면으로도 많이 좀 보죠. 정면을 많이 보면은 머리가 임팩트 순간에는 이게 고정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공을 사실 칩니다. 그렇다 해서 우리가 몸이 나가면서 머리가 나가면서 치는 건 아니시죠.
네, 그럼요.
그렇죠.
예, 머리는 고정, 뒤에 남아야죠.
근데 그거는 되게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게 되시는 부분이 좀 있, 있는 거죠. 우리가 자연스럽게 돼 있는 거죠. 왜냐면 임팩트 때 우리가 백스윙 할 때가 움직였다가 다운할 때 좀 이렇게 스텝 스윙 갈 때 머리가 움직이지만 결과적으로 공을 치는 순간에는 빵 하고 움직, 움직이지 않고 바로 이 자세로 결과적으로 도달시킨다라는 부분은 좀, 네.
그렇죠. 어, 네, 그 부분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골프를 처음 배우는 사람이 스텝 스윙으로 처음 배우는 건 말이 안 되고요.
네네네.
그렇죠.
그쵸.
스윙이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완성돼 있는 사람이 원활한 체중 이동을 위해서 일시적으로 뭐 하루 이십 개 정도 체중 이동, 스텝 스윙, 스텝 스윙.
좀 쉽게. 네. 체중 이동할, 네. 이거 말고 또, 또 다른 방법의 또 체중 이동법이 좀 있을까요? 없어요? <laughs>
하나 있기는 한데 이것과 비슷한 지금 두 발 움직이는 two step이면은 사실 또 one step 스윙도 있어요.
네. 아, 이거. 네. 아, one step 스윙이요. 어떤, 어떤 거죠?
네. 요거는 제가 연습을 해보니까요. 체중 이동과 그 이렇게 몸이 늘어나는 꼬임을 최대치로 이용하는 방법인데 좀 어려워요.
네, 네네.
그러니까 사실 많이 상급자 클래스. 이거는 사실 많이 어려운 부분인데 가능하면 요것도 괜찮아요.
어, 그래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뭐 어떤 부분이죠?
여기는 평소와 똑같은 어드레스로 시작해서 거의 일어서요. 여기서 레-, 준비. 이게 어드레스예요.
네?
그래서 이걸 시작할 때 이미 지금 오른발 쪽으로 체중이 다 온 거예요. 이미 체중 이동했죠?
예.
이미 다 왔어요. 요거 시작할 때 얘를 동시에 보내요. 그러니까 하나, 하나 이러면서 꼬임을, 네.
정면에서 보여주세요. 정면에서 보니까 재밌어요, 여러분.
<laughs> 예.
정면에서. 예.
그래서 평소와 똑같이 어드레스 하고 여기서 준비. 자, 여기에요. 그래서 보낼 때 테이크백 시작할 때 하나, 요 부분이죠. 그러니까 요 상태는 뭐냐면 이거 대비 체중을 지금 오른발로 다 온 상태, 백 퍼센트 다 왔어요 지금. 그럼 이제 왔으니까 이제 가기만 가면 돼요.
예.
그래서 하나, 하나, 빵!
아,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연습, 네, 가능해요.
이게 정말 가능? 가능?
연습 스윙 한 개만 해보고 요런 타이밍에 <laughs> 네.
<laughs> 네. 네, 오케이.
해서 준비했으면 요런 타이밍에 <laughs>
가능하네요. 하기는 정말 어렵네요.
네, 어려워요. 이건 많이 어려워요.
요거 말고요. <laughs> 여러분, 여러분, 요거 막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어려워요.
<laughs> 요거, 요거 왜 그 워닝, 워닝 한번 해야 되겠네. 요거 저기 핸디, 핸디 팔십, 핸디 싱글 이상 하지 마세요.
<laughs>
다쳐요. <laughs> 요거 갑자기 제가 또 생각났는데요. 이런 것도 있어요. 그 유튜브에 보면은 꽤 유명한 프로님들의 레슨이 있, 있으세요. 외국에 이제 프로님들이 있는데 heel up, heel up, 어, heel up 뭐라고 드릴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연습법도 있어요.
어, 어, 예.
예, heel up drill이라고 제가 잠깐만 뭐 보여드리면 백스윙을 할 때 꽤, 꽤 효, 효과, 어, 적이죠. 그리고 또, 어, 되게 많이 사용했던, 옛날부터 좀 많이 사용했던 방식인데, 음, 좀 여러분들이 좀 쉽게 좀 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이냐면, 백스윙을 할 때는 heel up 한다고 하죠. 얘를 한번 살짝 띄워요. 그 다음에 다운스윙 할 때 디디면서 가는 거죠. 하나, 둘. 하나 할 때 heel up 하면 체중이 오른쪽으로 가게 되죠. 그 다음에 다운 할 때 디디면서, 디디면서 땅 하고 치는 부분. 바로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스윙하는 연습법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체중이 이동이 오른쪽, 왼발, 오른발, 왼발 하는 법도 있지요. 제가 시범은 보이지 않겠습니다.
<laughs> 어, 이거 좋은 방법이에요.
<laughs> 그죠? 이런
이거는 제가 진짜 지금 스윙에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 아, 그렇죠.
예.
그렇죠. 프로님 스윙 보면은 상당히 이렇게 많이 했다가 이렇게 이제 가는 걸로 사실 제가 옆에서 좀 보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요런 heel up 연습법이라는데, 요 연습법은 여러분들이 하실 때 그리 부담스럽지는 않고요.
예, 맞아요.
한번 이렇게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하나 둘 하고 할 수 있는 법이기도 합니다. 저도 사실요, 드라이버, 드라이버 좀 비거리를 좀 늘려보자 김영구 프로님한테 제가 요즘은 좀 이렇게 받고 있어요. 근데 이제 많이 heel up해서 이렇게 가는 거에 대한 부분을 얘기를 좀 많이 좀 듣고 있어요. 좀, 아, 이게 비거리가 치지를 못하겠어요. 제가 사실 이백오십 미터 쳐요, 여러분. 딱 이백오십 미터. 근데 지금 무려 오십 미터, 칠십 미터 차이 나니까 못 치겠어요. 그래서 지금 사실 제가 좀, 좀 한, 한, 좀 바꾸는데 한 삼백 미터까지는 말뒤 좀 안 되고, 좀 한 몇 미터까지 늘릴 수 있겠냐 그랬더니 무려 이백팔십 미터까지는 넉넉히 저를 올리겠다고 지금 말씀하셔서 제가 요즘 좀 연습하고 있는데요. 그 편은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추후로 한번 또 여러분들한테 아, 나중에 쫙 돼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또 준비하신 김영구 프로님 또 감사를 드리고요. 여러분들한테 또 아, 이 시간을 통해서 좀 도, 조금이나마 비거리에 도움이 되셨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